이게 낫다라는 걸 보여줘봐 그러면.
망했습니다. 망했습니다.
저희가 심는 거는 다 안 심는다.
모르고 있어요. 안녕하세요. 초보 농업인 이원희입니다.
안녕하세요. 오 년 차지만 아직도 초보 김효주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항상 바른 먹거리에 신경 쓰고 있는 십 년차 농부 유문자입니다.
반갑습니다.
이렇게 하면 이 농업으로서 최소한의 노후에 내가 생활을 유지할 수 있는 생활비는 벌어야 하지 않겠나 싶어서 전문적으로 하기 위해서 농업기술센터에서 하는 교육을 열심히 쫓아다니고 있고, 또 농산물을 판로가 좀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유튜브를 배워서 거기에 좀 내 농산물을 소개하고 멋진 농부가 되어보고자 이 유튜버 수업에 참관하게 되었습니다. 열심히 배워서 내 농산물을 정말 제값을 받고 제대로 팔 수 있는 그런 여자, 여성 농부가 되고자 합니다.
농업인을 꿈꾸고 있는 초보 농, 농업자 이원희입니다. 어, 농업기술센터에 오니까 날씨도 좋고 어, 좋은 음, 강의를 들어서 제 지식도 더 쌓이는 것 같아요. 이제 농업의 길을 가고자 하는 저를 응원해 주시고 이 영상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잘 배우기를 원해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오 년 차지만 아직도 초보 농사가 심는 거는 다 안 심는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그만큼 많은 힘든 일이 있었는데요. 지금은 이제 상추 같은 경우에 이제 동네에서 제일 잘한다는 말 들을 정도로 열심히 짓고 있고요. 앞으로 목표가 순수익 오천만 원, 순수익 오천만 원을 저 혼자서 버는 게 제 목표입니다. 파이팅!
지금까지 미녀 삼총사 일조였습니다.